오늘 루카가 먹어볼 제품은 칼슘 영양제 씨프롬입니다. 전용 쇼핑백이 있어서 주변에 중성화를 한 친구들이 있으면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도 큼직해서 보기 편했는데요. 친환경 공법으로 제조된 제품이라는 점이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권장 급여량을 보니 루카는 하루에 2포를 먹으면 됩니다. 개봉하지 않은 제품에는 금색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강아지뿐만 아니라 고양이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틱형으로 30개가 들어 있습니다. 건식이나 습식 사료에 섞어서 급여하라고 나옵니다. 절취선을 따라 뜯어서 급여하면 됩니다. 흰색 가루에 특별한 향은 없었고 부형물을 첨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휴먼 그레이드 원료를 사용해서 더 안심이 되었습니다. 기호성이 떨어지는 제품이라면 가루가 안 묻은 부분만 골라서 먹었을 텐데요. 평소처럼 맛있게 먹어줘서 매우 뿌듯했습니다. 여러 칼슘 영양제 중에서 씨프롬이 돋보이는 이유는 바테라이트형 칼슘이라고 국내 최초 특허 기술로 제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방 원료로도 사용되는 굴껍질로 만들었는데 씨프롬은 다른 제품보다 흡수율이 거의 4배나 높습니다. 아시다시피 칼슘의 대표 기능은 뼈를 성장시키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중성화를 했거나 체력이 떨어진 노령견이라면 칼슘이 필수입니다. 뼈 건강뿐만 아니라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 그리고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도 필요합니다. 요즘 사료에 칼슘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도 제품에 따라 부족할 수 있으며 보호자님이 직접 음식을 만들어주는 경우에는 칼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씨프롬은 사료 위에 뿌려주거나 물에 타주면 돼서 입맛이 까다로운 반려견에게도 쉽게 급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씨프롬은 동물 실험을 통해 골다공증 방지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루카도 내년이면 6살이라 씨프롬과 함께 꾸준히 뼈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새해에는 모든 반려견들이 건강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칼슘 영양제를 찾는다면 씨프롬 기억해 주세요.